쓸모왕.
소재 업체 변경은 막말로 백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입니다. 일본 소재 업체가 더 곤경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 복을 걷어찬 겁니다. 머니투데이가 S그룹 반도체 엔지니어와의 인터뷰에서 나온 말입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안이 발표되자마자 삼성의 수장인 이재용 부회장은 황급히 일본으로 가야 했습니다. 일본에서 돌아온 이재용 삼성 부회장은 사장단을 긴급 소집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긴장은 하되 두려워하지 말자. 삼성은 내년 생산분부터 일본산을 모두 배제하라는 내부 지침을 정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반도체뿐만 아니라 스마트폰과 가전까지 포함시킨 것입니다. 삼성에 납품하는 협력사들도 일본 부품에 대한 전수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 관계자는 탈일본화는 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일본 기업이 와서 빌어도 이미 늦었다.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일 위 삼성 스마트폰 갤럭시 시리즈의 부품 국산화율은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핵심 부품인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는 독자 개발에 성공했고 적층 세라믹 콘덴서와 카메라 모듈 등은 삼성 전기를 통해 조달받습니다. 문제는 국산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일부 중에 필수적인 스마트폰 관련 부품 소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에 사용되는 특수 레진과 스마트폰 무선 통신에 사용되는 라디오 주파수 부품 등이 일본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용 소재 플루오린 폴리이미드는 일본 제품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넘습니다. 이 때문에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삼성전자 폴더블 폰인 갤럭시 폴드 생산에도 차질이 발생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삼성은 이번을 기회로 폴리이미드 국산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국산 소재를 확보해 고강도 신뢰성 테스트를 마치고 실제 공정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폴리이미드는 SKC 코오롱 피아이, 코오롱인더스트리, SKC 등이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씨는 최근 삼성전자 폴더블 스마트폰용 폴리이미드를 제공하기 위한 협력에 들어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삼성이 반도체 소재를 외국에서 대체하고 국산화 공정에 나서자 최대 고객을 잃어버릴지도 모르는 위기에 놓인 일본 기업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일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벨기에 소재 업체 등에서 포토레지스트를 최대 십 개월 물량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토레지스트는 일본 정부가 지난달 사 일부터 수출 규제를 강화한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삼 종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삼성전자가 대체할 곳을 찾자 일본이 한 달 만에 이 포토레지스트를 허가한 것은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삼성의 불화수소를 납품하는 모리타 화학 사장은 니케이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칠월 이일 이후 경제산업성에 수출 허가를 신청했지만 아직 나지 않았다. 최악의 경우 중국에서 생산해 한국으로 수출하겠다. 지금은 견디고 있지만 한계가 다가오고 있다. 모리타 야스오 모리타 화학공업 사장은 한일 사이에 비슷한 문제가 계속되면 일본 대신 중국에서 한국으로 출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스텔라 케미파도 싱가포르 해외 공장 생산분을 한국에 수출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쿄우카공업은 최첨단 극자외선용 레지스트를 한국 공장에서도 생산해 한국 기업에 납품할 것이라며 이번 수출 관리 엄격화에 따라 한국에서의 레지스트 증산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에 일본 반도체 소재 기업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삼성이 일본산을 배제하고 국산화를 이루겠다는 의지는 분명해 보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국산 불화수소에 대한 신뢰도와 정합성 테스트를 끝내고 최근 디램 생산 라인에 투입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한국에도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솔브레인, 동진쎄미켐 등이 이들 소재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술이 아직은 일본에 못 미쳐 완전 국산화까지 현실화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기술력을 끌어올리는 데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이십 년이면 일본에서 수입하는 해당 소재 물량의 절반 이상을 국산화할 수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일본산 원료를 한국에서 가공해 납품하겠다는 대만 유럽 업체들의 제의에 삼성 측에서 난색을 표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일본 정부가 최종 소비자를 확인해 수출 허가를 내주기 때문에 간접 수입 방식이 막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다른 국가들이라도 일본산 원료를 쓰면 받지 않겠다는 단호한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은 더 나아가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전쟁을 대비해 중국 내 공장을 베트남이나 인도로 옮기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을 겨냥한 일본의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 규제가 중국 내 한국 공장으로 확대되고 있는데 따른 것입니다. 중국 내 휴대전화 공장을 베트남, 인도로 옮기는 한편 일본 제재의 방패가 되어줄 미국의 가전 공장을 확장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성은 이번 위기를 기회로 삼아 확고한 의지와 치밀한 전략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영국의 경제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넓게 보면 일본의 자해는 무모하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